음. 자, 개념탐구 여러 가지 확률입니다. 확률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예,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여러 가지 확률 중에 가장 이제 주의 깊게 다뤄야 될 게, 어, 가위바위보 문제랑 그리고 도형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도형과 관련된 확률을 기하학적 확률이랍니다. 기하학적 확률은 어떻게 구하는지를 꼭 알고 있어야겠습니다. 자, 일단, 어, 세 가지를 다뤄볼 거야. 예를 들면서 바로바로 설명하겠습니다. 어, 시험에 문제를 맞출 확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 A라는 사람이 어떤 문제를 맞출 확률이 삼분의 이고 B라는 사람이 어떤 문제를 맞출 확률이 사분의 일이더라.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A가 문제를 맞출 확률이 삼분의 이, B가 문제를 맞출 확률이 사분의 일이다. 맞출 확률이야. 그래서 만약에, 어, A가 기역 A가 맞추고 합격하고 뭐 이런 뜻이겠죠. 맞추고 B는 틀린다. 틀릴 확률. 얘를 구하여라. 이러면 어떻게 하죠? A가 맞추고 했습니다. A 맞출 확률은 삼분의 이지? 곱하기 B가 틀립니다. B 틀린다 확률 뭐니? B가 맞출 확률이 사분의 일이면 틀릴 확률은 일 빼기 사분의 일이 된다는 거죠. 반대 경우니까. 그래서 사분의 삼이 되면서 계산하면 되겠다. 계산은 마지막 합시다. 이런 의미다. 근데 니은 A 맞추고 A가 맞추고, 아, A가 틀리고 둘 다 맞추는 경우는 삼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제? A가 틀리고 B는 맞출 확률. 이것은 A가 틀려야 되니까 맞출 확률이 삼분의 이면 틀릴 확률은 삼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곱하기 사분의 일입니다. 됐니? 어, 이거죠. 다음 디귿. 디귿. 둘 다 틀릴 확률. 그죠? 둘 다 틀릴 확률. 이건 어떻게 될까요? A가 맞출 확률이 삼분의 이고 B가 맞출 확률이 사분의 일일 때 둘 다 틀리려면 일 빼기 삼분의 이, 그러니까 삼분의 일에다가 일 빼기 사분의 일, 사분의 삼을 곱하면 되겠다. 이것이. 됐어? 어, 이런 경우처럼 하나하나 따져서, 어, 여섯 건으로 풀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 리얼입니다. 적어도 한 명이 맞출 확률.
자, 이것을 한번 생각해보자. 적어도 한 명이 맞춘다. 적어도 하나가 나왔다. 어떻게 하니? 전체에서 반대 경우를 빼죠. 확률에선 전체가 일이잖아. 그래서 일에서 반대 경우. 적어도 한 명이 맞춘다. 반대는 둘 다 틀린다. 둘 다 틀린다가 디귿이지. 그래서 일에서 디귿을 빼면 돼. 알겠습니까? 어, 이런 식의 문제들을 풀 수 있어야겠습니다. 여러 가지 확률에서 자주 나오는 형태지. 됐지? 자, 다음. <clears throat> 주사위, 아, 주사위한다. 가위바위보 놀이를 한번 해보자. 가위, 바위, 보를 합니다. 보통 이제 세 명이 하는데, 세 명 우리가 예제 문제 있기 때문에 두 명으로 한번 해볼게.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다. 두 명 쉽죠? 이게 가위, 바위, 보를 낼 때, 이제 A가 가위를 낼 때 B가 바위, 가위, 바위, 보 이렇게 낼 수 있고, 맞지? 다음 바위를 낼 때 마찬가지입니다. 세 개 또 나오죠. 가위, 바위, 보 이렇게 될 수 있고, 가위, 바위, 보를 낼 때, 보를 낼 때 가위, 바위, 보가 되겠죠. 됐지? 자, 비기면 동, 어, 자, 이렇게 하자. 여기서 A win이면 동그라미 하겠습니다. 비기면 세모, 어, 그리고 B win이면 네모 하겠습니다. B win이면 네모. 그래서 이 경우는 A가 이긴 경우는, 아, 좀 다 해보자. 가위바위는 비겼죠. 바위 B가 이겼습니다. 가위가 이겼죠. 이렇게 하겠네. 자, 이때는 세모입니다. 바위 가위니까 A가 이겼다. 아, 지금 세모는, 아유, 소리. 가위가 이기면 뭐랬니? 동그라미 됐죠. 동그라미. 자, 바위 가위니까 동그라미다. 바위 바위는 세모. 보가 이겼죠. 보가 이기면 네모. 이렇게. 자, 보 가위면 가위가 이겼잖아. 보, B가 이겼다. 보, 바, 보가 이겼죠. 동그라미. 보보는 세모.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총 가지수는 일단 아홉 개인 게 눈에 보인다. 그지? 아홉 개다. 그래서 기역, 만약에 기역, 어, A가 이길 확률. 이게 뭘까요? A가 이길 확률은, 어, 네모의 구분의 총 아홉 개 분의 A가 이긴 게 동그라미죠. 동그라미가 세 개 보이니 각 경우에 한 개씩 나오잖아. 그죠? 삼에서 A가 이길 확률이 삼분의 일입니다. 됐지? 니은 B가 이길 확률은 어떻게 되죠? B가 이길 확률은 뭐니? 그렇죠? B가 이길 확률은 얼마니? 또 네모니까 구분의 삼, 삼분의 일이더란 말이야. 마지막으로 비길 확률입니다. 비길 확률은 또 삼분의 일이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문제는 이 두 명이면 이렇게 되는데 세 명이면 어떻게 될까를 꼭 생각을 해봐야 돼. 어, 좀 이따가 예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오늘 수업에 어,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 기하학적 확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간단히 예를 들어 설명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있잖아, 이런 사각형이 있어. 됐지? 이 사각형이 한 변의 길이가 여기가 이고 여기는 삼이야. 됐어? 여기 중간에 요렇게 딱 중간에 반지름이 일인 원이 딱 서 있습니다. 됐지? 어, 뭔가를 샀는데 이 테두리 안에는 다 꽂혀. 이 안쪽 사각형 안에 다 꽂히는데 여기 원에 꽂힐 확률을 구하여라. 어떤 화살을 샀는데, 그렇죠? 화살이 여기 꽂힐 확률을 구하여라. 이렇게 어떻게 한다? 이런 확률은, 이런 확률을 기하학적 확률, 도형에서의 확률이라고 하는데, 어, 이 확률 구하는 방법, 확률 P는 전체 넓이 분의 도형에서의 활용은, 아, 저 확률은 넓이로 계산을 한다는 거죠. 전체 넓이 분의 저기 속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면 됩니다. 부분의 넓이를. 그래서 전체 넓이가 지금 육이죠. 가로 곱하기 세로 육, 육분의 여기 원에 꽂히려면 반지름이 일이라고 내가 했잖아. 그럼 원의 넓이는 얼마입니까? 파이 r 제곱에서 r이 일이니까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육분의 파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 그래서 도형에서의 확률은 확률 P는 뭐라 했니? 전체 도형의 넓이분의 그 부분이 속하는 도형의 넓이, 그죠? 어, 부분의 넓이 이렇게 구합니다. 알겠니? 오케이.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보고, 자, 시험에 합격할 확률에 대해서 보면 주어진 조건에 맞도록 확률의 덧셈과 확률 곱셈을 이용한다. 이때 시험에 합격할 확률이 A면 불합격할, 그러니까 시험에 어떤 문제를 맞출 확률이 A면 틀릴 확률이 일 빼기 A였다는 거죠. 제가 아까 보여줬죠? 일 빼기 A다. 그리고 앞에서 다 배운 것들입니다. 맞지? 이 번 가위바위보의 확률. 가위바위보에서 한 사람이 내는 모든 경우의 수는 세 가지죠. 가위바위보를 낼 수 있단 말이에요. 첫 번째, 두 사람이 가위바위보를 할 때, 지금 예를 들었죠. 나오는 모든 경우의 수는 아홉 가지 됩니다.
그런데 세 사람이, 세 사람이 하면 삼, 삼, 삼에서 이십칠 가지가 된다는 거죠. 경우가 훨씬 더 많아졌지? 어. 이때 비길 확률을 생각해보자. 비길 확률은 두 사람일 때는 세 가지 경우가 있었거든. 그래서 구분의 삼, 삼분의 일이었고, 세 사람일 때는 모두 같은 것을 낼 확률과 모두 다른 것을 낼 확률입니다. 그치? 모두 같은 것을 낼 경우가 세 명이라 쳐보자. 세 명일 때 생각해볼게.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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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바위, 보, 아, 가위, 바위, 바위, 보, 어, 뭐야, 다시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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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보, 보 해서 세 가지 나와. 모두 다른 것을 내는 경우는 가위일 때 바위, 보, 가위일 때 보, 바위, 그리고 바위일 때 가위, 바위, 가위일 때 보, 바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해보면 여섯 가지 나와. 그래서 얘도 있잖아. 일단 구해보면 이십칠 분의 비길 확률은 어쨌든 구가 되어서 무조건 비길 확률은 삼분의 일입니다. 몇 명이 하든, 이제 가위바위보를 몇 명이 하든 어, 비길 확률은 삼분의 일이야. 그 말, 반대말은 뭐니? 어떤 승부가 날 확률은 삼분의 이가 된다는 거죠. 누군가 이길 확률은 삼분의 이다. 꼭 찍어서 누구다라고 얘기하지 않은 이상은 어, 승부가 날 확률은 삼분의 이다. 왜? 비길 확률이 항상 삼분의 일이니까. 두 사람이 하든 세 사람이 하든 네 사람이 하든. 알겠습니까? 다음 도형에서의 확률은 도형 전체 넓이분의 해, 사건에 해당하는 부분의 넓이, 그러니까 전체 넓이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바로 도형에서의 확률이라고 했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해보자. 이제 오 다시 일 번입니다. 자, 에이비 두 사람이, 두 학생이 어떤 문제를 맞힐 확률을 각각 오분의 일, 삼분의 이라고 합니다. 오분의 일, 삼분의 이. 그리고 B 학생만 이 문제를 맞힐 확률을 구하라. B 학생만, 그래서 B 학생만 시험을 친다. 그건 아닙니다. 저 말은 A는 틀리고, 그죠? 이 말은 A는 틀리고 B는 맞춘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A가 틀려야 돼. A가 틀릴 확률이 오분의 일이 맞을 확률이니까 오분의 사가 되겠죠. 그리고 틀릴 확, 어, B 학생 맞을 확률은 삼분의 이가 되겠죠. 약분해서 십오분의 팔 되겠습니다. 됐니? 어. 다음 오 다시 이 번. 에이비씨 세 사람이 가위, 바위, 보를 어, 할 때 다음을 구하여라 했습니다. 세 사람이 모두 다른 것을 낼 확률은, 그죠? 세 사람이 모두 다른 것을 낸다. 그러니까 A, B, C 이렇게 해서 수행들을 그려보면 알죠. 가위 낼 때 바위, 보를 낼 수 있고, 바위 낼 때 보, 아유, 보를 낼 때, 가위 낼 때 보, 바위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되고 직접 세도 되고, 아니면 보세요. 일단 여섯 개 분의, 아, 아, 참, 이십칠 분의, 이십칠 분의 한 사람이 낼 수 있는 게 A가 낼 수 있는 게 세 가지야. B는 그 사람과 다른 걸 내야 돼. 두 가지죠. C는 이제 낼 수 있는 게 한 가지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됐니? 그래서 얘는 구분의 이죠.
다음 비길 확률을 구하라. 비길 확률은 뭐라 했습니까? 어, 삼분의 일이 항상. 왜? 일 번 경우랑 그리고 세 사람이 모두 같은 거를 낼 확률이거든. 같은 걸 낼 확률이 구분의 일 나와. 알겠니? 구분의 이 더하기 구분의 일이니까 얘는 항상 이거 외우자. 삼분의 일이다 이거죠. 여기 적어놓을까? 두 번째, 가위바위보를 할 때 가위, 바위, 보를 할 때 항상 비길 확률은, 아, 비길 확률은 항상은 주자. 항상 뭐 삼분의 일이다 이거죠. 됐니? 음. 자, 승부가 결정될 확률은, 아, 이겠죠. 비길 확률이 삼분의 일이니까 일에서 삼분의 일을 빼면 되잖아. 아, 삼분의 이구나 이렇게 되죠. 자, A만 이긴다. A만 이긴다. 어떻게? 그죠? 오케이. A가 가위를 냈을 때 보보를 내주는 거야. A가 바위를 냈을 때 가위, 가위를 내주고, A가 보를 냈을 때 바위, 바위를 내주는 거죠. 이십칠분의 삼에서 세 가지밖에 없잖아. 얘는 구분의 일이 된다 이거죠. 자, A가 이길 확률입니다. A가 이긴다. 그치? A가 이긴다. 얘는 어떻게 했니? A만 이긴 경우에 에다가, 그죠? 여기다가 또, 어, 에이비가 이길 수도 있고 에이씨가 이길 수도 있잖아. 맞지? 에이비가 이긴다. 어, A만 이긴다. A만 이긴다. A만 구분의 일이다. A만. 에이비가 이긴다. 동시에 이것도 구분의 일 나오겠죠? 맞지? C만 져야 되니까. 그리고 에이씨가 이긴다. 이것도 구분의 일이죠. 그래서 A가 이길 확률은 삼분의 일입니다. 맞죠? 어, 다시 에이비가 이긴다. 그럼 A만 이길 확률은 구분의 일 맞고, 에이비가 이긴다는 소리는 가위, 가위 이때 이제 바위를, 아, 보를 내주면 에이비가 이기는 거죠. 맞지? 구분의 일. 어, 세 가지 나오니까 다 구분의 일이죠. 맞습니다. A가 이길 확률 삼분의 일이다. 오케이. 이렇게 되겠죠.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오른쪽 그림 같은 정삼각형 모양의 과녁에 화살을 두 번 쏩니다. 두 번 쏠 때 첫 번째는 색칠하지 않은 부분, 색칠하지 않은 부분을 마치고, 자, 전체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 삼각형의 넓이들을 구하려고 보니까 어, 이게 다 같은 삼각형 넓이죠. 그럼 이때는 전체 넓이의 개수로 구해야 됩니다. 일단 보면 칸을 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죠. 전체 넓이가 이 넓이가 아홉 개 있다. 그래서 이 넓이를 일로 잡았을 때 구분의 다 이걸로 볼 수 있겠죠. 구분의.
색칠하지 않은 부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넓이 일이 여섯 개 있다. 넓이가 육 된다. 이렇게 보시겠죠. 구분의 육. 않은 부분을 마치고, 두 번째는 다시 쏩니다. 복원이죠. 어, 원래 상태 돌아갔고, 구분의 색칠한 부분이 몇 개 있어? 세 개. 세 개 넓이 합은 삼이죠. 이렇게 되겠네. 그냥 끝이야. 구분의 이 곱하기 구분의 삼이구나. 그래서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일 해서 약분을 한 겁니다. 정답 구분의 이가 되겠네. 됐니? 그리고 과녁은, 어, 화상 과녁을 이 삼각형을 벗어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이 안에서만 지킨다 이거죠. 알겠습니까? 자, 좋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확률 문제 모두 다뤄봤습니다. 예, 레벨 일, 이, 삼 풀고 문제 연편도 풀면서, 어, 정리하도록 합시다. 수고했습니다.